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 라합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좀 본질적으로 우리들이 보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이 이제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내죠. 그 안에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이 있었어요. 라합의 도움을 받아 살아오게 되죠. 근데 라합이 그들을 숨겨주기 위해서 그 여리고성에 있었던 그 같은 민족이 막 정탐꾼들을 스파이죠, 찾으러 다닐 때 라합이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려줍니다. 라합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민족을 배신해도 되는가? 우리들이 그런 질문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 라합뿐만 아니라 이미 여리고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인 우리가 너희들의 소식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었고, 그 상태에서 라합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그것은 결단에 대한 문제였고 그의 생명에 관한 문제였지, 지금 거짓말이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가 오늘 본질에 들어있지 않다는. 아, 오늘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행동하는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눌 텐데, 오늘 여호수아 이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그리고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이십일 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이십사 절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 이 장 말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기생 라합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 생소하게 느끼는 분이 있다면 꼭 집에 가서 여호수아 이 장을 여러분들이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매일 한 장씩 여호수아 칠 장까지 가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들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 정말 믿음이 무엇일까? 사실 우리들이 믿음을 생각할 때 우리의 머릿속에서 관념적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정말 믿음에 관한 것을 가지고 우리들이 고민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도 우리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때때로 교인들 간에 일어나는 일들 이렇게 보면, 때때로는 교회 안에서 우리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까 때로는 다툼도 있고 이렇게 싸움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을 가지고 싸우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을 만났을 때 그 목사님이, 저희 교회는 이제 감리교단이니까 아, 저희 교회는 기획위원회라고 하는데 장로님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아, 그런 의결기구가 있고, 장로교회에서는 당회라고 이야기하죠. 한 번은 당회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회의를 하는데 몇 시간 동안 싸웠대요. 어, 싸운 이유가 뭐냐면 추수감사절에 떡을 하는데 무슨 떡을 할 것인가를 가지고 그렇게 싸웠대요. 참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참 이렇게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여러분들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믿음의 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가, 고민하고 있는가, 우리들이 한번 이 라합을 통해서 그 부분들을 짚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새벽에 좀 일찍 나와서 말씀을 쭉 이렇게 묵상하며 준비하는 중에 제 마음에 들은 생각이에요. 우리들이 예전에, 요즘 아이들은 그렇게 밖에서 뛰어놀 기회들이 많지 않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 참 동네에서 많이 이렇게 놀았잖아요. 그러면 누구 편이 되는가 이런 게 참 중요했어요. 그래서 놀이를 또 잘하려고 하면 놀이를 잘하는 아이를 우리 편으로 끌어들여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 편을 만들 것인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누구 편을 만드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들이 꼭 기도할 때도 자꾸 하나님을 내 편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는 기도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편 되실 때까지 참 열심히 기도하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도전을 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자꾸 끌어들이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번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신 것을 내가 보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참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기도 제목들, 제가 가끔 강남금식기도원에 가서 설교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금식하는 사람들한테 왜 금식하냐고. 우리들이 기도하며 금식하는 걸 보면 때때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을 협박하려고 금식하잖아요. 그죠? 최후의 수단으로 하나님 저 기도 안 들어주시면 저 죽어요. 그리고 하나님 협박해요. 끝까지 하나님을 좀 바득바득 이겨보려고 해요. 사실 우리들이 참 쉽게 쉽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참 어려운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들이 가장 빨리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 라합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좀 본질적으로 우리들이 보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 라합을 보면서 어떤 성서학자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 라합의 얘기를 알아야 지금 제 설교가 이해가 되는 건데, 안다고 가정하고 제가 얘기할게요. 지금 표정으로 좀 이렇게 아는지 모르는지 좀 해주시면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이 이제 여리고성에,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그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내죠. 그 안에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이 있었어요. 정탐꾼들이 그 라합을 만나고 라합의 도움을 받아 살아오게 되죠. 라합이 그들을 숨겨줍니다. 근데 라합이 그들을 숨겨주기 위해서 그 여리고성에 있었던 그 같은 민족이 막 정탐꾼들을, 스파이죠, 찾으러 다닐 때 라합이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려줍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가지는 거죠. 라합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민족을 배신해도 되는가? 우리들이 그런 질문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라합뿐만 아니라 이미 여리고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인 우리가 너희들의 소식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었고, 이미 우리들이 간담이 다 녹았고 우리들은 전의를 상실한 상태, 그 상태에서 라합은 그의 가족과 그의 친족 자식들을 위해서, 그의 미래를 위해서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그것은 결단에 대한 문제였고 그의 생명에 관한 문제였지 지금 거짓말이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가 오늘 본질에 들어있지 않다는 거예요. 라합은요, 오늘 그의 믿음을 통해서 보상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 편에 설 것이냐 그렇지 않, 라합에게만 주어진 문제가 아니라 그 민족 모두에게 그 소식은 이미 전해져 있었고, 라합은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기로 그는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의 결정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 때문에 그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고 그는 온 가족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가운데 라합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심합니다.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러한 때가 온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영의 눈을 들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봐야 될 때가 있는데, 우리의 삶에서 정말 목숨을 걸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편에 서야 할 때, 그때 우리들이 하나님의 서는 것, 하나님께서는 여리고 백성들을 하나도 남겨놓지 않고 다 진멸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면 타락과 우상숭배의 땅에서는 믿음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을 다 진멸하기로 하나님은 결심하셨어요. 여러분, 죄악이 성행하는 것 같지만, 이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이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믿음을, 믿음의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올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이 여리고 백성들이 이 정탐꾼 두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근데 두려움이 정말 두 사람일까요? 아니었어요. 정탐꾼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그들 배후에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이었고, 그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이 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정탐꾼들을 두려워했어요. 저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세상은 불의와 거짓과 탐욕은 늘 진리를 두려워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 우리를 짓밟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것은 두려움에서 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리편에 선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고 믿음에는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의 보상을 내주신다고 하는 우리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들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 때문에 우리들이 선택하고 결단할 수 있어야 돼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물을 때가 있을 겁니다. 당신은 왜 그런 결정을 했습니까? 당신은 인생에서 왜 그런 선택을 했습니까? 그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야 합니다. 믿음 때문입니다. 나에게 그 믿음이 나로 하여금 이런 결정을 하게 하였습니다. 만일 라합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다면 그가 그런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 요즘 우리가 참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합니다. 제가 내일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도 어렵지 않은 때가 있었던가? 우리나라와 우리 정치와 우리 경제는 늘 위기였어요. 가만히 보면 뭐 일 년 넘어서 위기였고 그 다음에 또 위기였고. 근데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세요. 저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바라보며 오늘 변화산 나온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여러분들이 어떤 위기 가운데 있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이 될 때에 믿음에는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결단을 가능케 하지 않겠는가. 오늘 여호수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정탐꾼들을 살려주고 정탐꾼들하고 소위 딜을 하죠. 내가 당신들을 살려주고 당신들을 믿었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섰으니 당신들이 쳐들어왔을 때 나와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고. 그때 붉은 줄을 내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정탐꾼들이 가자마자 라합이 무엇을 했어요? 붉은 줄을 내렸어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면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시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될 텐데, 왜 붉은 줄일까? 왜 붉은 줄이죠? 우리가 뭐 보혈의 피를 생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그냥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깨닫게 된 건 뭐냐면, 왜 붉은 줄일까? 눈에 확 띄게. 저는 그렇게 말씀이 묵상이 됐어요. 예수님의 언약의 피도 참 중요하지만 붉은 줄을 내리고, 우리가 구별된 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입니다 라고 줄을 내리는데 새빨간 줄을 확 내려버리네요. 붉은 줄을. 누가 봐도 알아요. 그런데 그게 언제 내렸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왔는데 아직 이들이 요단강도 건너기 전이에요. 근데 라합이요, 정탐꾼들이 가자마자 붉은 줄을 바로 내립니다. 붉은 줄을 내리는 순간부터 라합은 그의 식구들을 다 모아들입니다. 라합은 기생이었고요, 여관을 하는 사람이었고 어쩌면 몸을 파는 여인이었을지도 몰라요. 식구들을 다 모아놓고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이제 경제적인 궁핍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라합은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나서 그 시로 붉은 줄을 내리고 그때부터 온 가족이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멋지잖아요? 우리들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늘 미적미적됩니다. 언제가 되면, 무엇이 되면 늘 가정합니다. 아니요, 이 라합에게 있어서 위대한 것은 그가 믿음의 결정을 내리고 그가 바로 붉은 줄을 내렸다는 겁니다. 정탐꾼이 라합에게 부탁하지요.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을 하고 그 시로 라합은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어느 부부가 가다가 아파트 앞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한 사람이 이렇게 묻습니다. 아, 요즘 어딜 그렇게 매일 다니시나요? 저요? 우리 남편이 요즘 밥맛 없다는 이야기를 하도 해서 학원에 다녀요. 아이고, 요리 학원에 다니시는 모양이에요? 아니요, 유도 학원에 다녀요.
무서운 세상이죠? 조심하세요. 남자들 밥 먹다가 절대로 음식 타박하지 마세요. 생존하려면 잘 하셔야 돼요. 우리는요, 늘 뭔가를 결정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일들에 대하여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라합, 그가 붉은 줄을 내리는 그 순간부터 그는 철저하게 그의 삶의 믿음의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손님도 받지 못하고 그의 삶은 거룩하게 매일매일을 확인하며 살아가는 길입니다. 저는 적어도 라합이 붉은 줄을 내렸을 때 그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는 삶을 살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붉은 줄을 바라볼 때마다 라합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을 것이고, 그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안 되었겠습니까? 믿음은요, 우리의 관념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행동 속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붉은 줄을 내렸기 때문에 그 붉은 줄을 바라보며 그 붉은 줄을 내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는 것, 여러분들에게 그 믿음이 있는가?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살아가고 있는가? 제가 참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하나가 쉐인 클레어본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믿음은 행동이 증명한다 라는 책에 보면 그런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선행을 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많은 칭찬을 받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살면 여러분들은 십자가에 못 박힐지도 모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서 그냥 가난한 자를 도우며 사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기 때문에 이 땅 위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결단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우리들이 호의호식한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보상이 따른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베푸신다고 하는 일이지 여러분들이 호의호식하는 것이 믿음의 보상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의 관념 가운데서 무엇을 해주시면 우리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이 붉은 줄을 내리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낮에, 아, 새벽에 이 말씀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딱 하나 남는 게 오늘 말씀 중에 붉은 줄이에요. 눈에 확 띄게. 확 띄는 게 아니라 확 띄게. 눈에 확 띄게. 눈에 확 띄게. 우리의 믿음이요, 눈에 확 띄게 붉은 줄을 내리는 것, 그게 여러분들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건, 뭐 어떻게 뭐 주석에 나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것을 그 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확인해주고 계시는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적이 있기를 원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 보세요. 정탐꾼이 여호수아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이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들이 정탐을 하고 왔더니 그 여리고 백성들이 우리로 인하여 이미 간담이 녹더이다. 삼십팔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하고 너무나 다른 상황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아시겠죠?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그들의 간담이 녹았었잖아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여리성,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있을 때에 정탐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확인시켜 주시는데, 그들의 가장 무서운 적들인 여리고성 사람들이 글쎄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이미 간담이 녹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저는 그런 꿈을 꾸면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만나 성도들, 이 변화산을 지나는 동안 우리의 가장 두려운 적들을 통해, 그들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언약이 확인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붉은 줄을 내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바라보며 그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간담이 녹았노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노라고, 그렇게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 되시도록 우리들이 기도하는 것보다 오늘 여러분들이 붉은 줄을 내리고 하나님 편에 서보세요. 여러분들이 붉은 줄을 내리지 못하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가슴 속에, 여러분들의 삶에 다 답이 있지 않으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 붉은 줄을 주저하지 말고 우리의 생각 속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붉은 줄을 확 내려보세요. 내일 여러분들이 하루를 생활할 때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때로는 여러분들의 정말 거대한 적처럼 보였던 여리고성의 아낙자손처럼 거대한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붉은 줄을 내린 것을 바라보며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언약을 재확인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